안녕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고등학생, 재학생 여러분 안녕. 홍콩과기대 재학 중인 구인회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꼴찌에서 장학생이 되기까지의 경험담을 공유해 드릴게요. 혹시 꼴찌인 학생이 보고 있다면 포기하기에는 이르고 꼴찌가 아닌 학생이라면 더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에서 꼴찌였어요. <laughs> 사실 아직도 좀 가슴 아픈 추억이지만 거의 일 학년 내내 한 과목, 두 과목은 제외하고 전부 꼴찌를 차지했었어요. 네. 호주 유학을 갑작스럽게 그만두고 한국에 귀국한 게 이제 컸고, 또 이제 중학교 때 공부 좀 했다는 아이들만 간다는 이제 외고에 아무런 준비 없이 입학을 했기 때문에 따라가기 굉장히 벅차고 힘들었어요. 네, 물론 지금 생각하면 매우 건전한 경쟁 구도에서 이제 제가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학업에 대해서 신중한 자세를 갖게 된 동기였죠? 네, 동기였어요. 음, 사실 아이비를 공부하면 제일 힘든 부분은 시간 관리, 그리고 이제 멀티태스킹이 아니었나 생각해요. 과목마다 요구하는 과제, 그리고 시험 공부를 병행하는 것은 이제 결코 쉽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모순적인 점은 필요한 것만 집중해서 공부를 한다면 그렇게 시간이 부족하지도 않다는 점. 네. 저 또한 이제 나름 빨리 그 점을 파악한 학생 중 한 명이어서 마지막 final 아이비 시험 기간은 수월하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비교적으로. 꿀팁은 사실 굉장히 주관적이고 누구한테나 적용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네, 이제 답하기가 쉽지는 않네요. 네, 그리고 저는 사실 네, 몇백 번 반복해서 네, 써보는 타입보다는 시각적 그리고 또 청각적 학습을 더 선호하는 타입이에요. 자신의 학습 스타일을 빨리 인지하고 실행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 저는 운이 좋게도 학교가 기숙학교였기 때문에 네, 본인의 의지와 상관이 없이 거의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야자를 시켰어요. 물론 자습 시간에 안 자고 공부하는 것은 이제 본인 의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 네, 아이비 공부할 때 시간 관리는 일단 네, 이제 미루기를 안 하는 게 가장 <laughs> 기본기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한번 미루기 시작하면은 이게 거의 도미노처럼 우르르 계획이 이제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데드라인보다 일찍 완료를 해놓고 제출을 하시고, 그리고 다가올 과제를 이제 사전에 미리 파악을 해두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사실 저는 이제 거창한 교육 활동은 하지 않았어요. 네, 물론 이제 extra curriculum이 이제 화려하고 또 독특하면 자, 자기소개서를 쓸 때 빛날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봉사활동 또는 이제 자신의 관심 분야, 분야랑 연관된 활동을 이제 꾸준히 이제 꾸준히 실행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충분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삼 년 동안 꾸준히 영어 교육 봉사활동을 이제 유지했었고, 거기에 이제 더불어 경제를 공부하는 이제 동아리를 네, 친구랑 같이 설립을 해서 네, 또 이제 학우들과 소박하지만 재미있는 이제 동아리 활동을 시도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책을 출판하던가 또는 이제 대학교 이제 리서치에 참여하는 친구들도 물론 있어요. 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남들이 하는 것을 이제 네, 적어도 이제 extra curriculum 같은 경우는 모방을 하는 것보다 어설프게 이제 보일 수가 있거든요. 잘못 따라하면. 그래서 자신만의 이제 꾸준히 네, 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해요. 입시를 원래는 이제 미국이나 영국을 목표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학비가 만만치 않았고 또 이제 고삼 시작 전에 이제 비교적 저렴하기도 하고 네, 여러모로 이제 명성도 좋은 홍콩 쪽으로 이제 시선을 돌렸어요. 그리고 이제 입시의 기준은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고 또 취급하는 이제 공인시험 성적도 각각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공부의 양이 많아지긴 해요. 그래서인지 이제 지금도 이제 학생들에게 어 이제 빨리 자신이 희망하는 이제 네, 국가를 네, 정하고 네, 이제 말해주거든요. 정하라고. 아이비, 에스에이티, 에이씨티, 또 에이레벨, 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이제 수능 시험이 존재하지만 굳이 모든 시험을 다 준비해서 네, 갖춰야 된다고는 이제 생각하진 않거든요. 물론 다 있으면은 옵션이 많아지고 또 스펙상으로 화려해지긴 하겠죠. 하지만 이제 불필요한 스트레스, 또 이제 돈, 시간 이제 등 많은 이제 희생이 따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네, 고려하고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러면은 지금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는 자신이 이제 학생이라면은 네, 좀 편하게 이제 네, 선배로서 말하고 싶네요. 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 물론 이제 쉬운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거는 누구나 아는 거야. 이거는 어, 겪어본 사람도 알고 공부하고 있는 너도 알 테고 대학교에서도 이제 인정을 하고 있는 사실이지만 어, 커리큘럼의 이제 접근 방식 그리고 이제 적절한 시간 관리만 일찍 익혀서 어, 실행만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아이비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입학하면 아이비를 하지 않았던 학생들보다 어, 여러 방면으로 어, 이제 앞서갈 수 있다는 것도 어, 생각을 하고 좀 명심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모든 아이비 재학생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네.